네, 안녕하세요. 준섭입니다. 오늘 이 가방을 메고 어디를 가느냐? 바로 지금 선택을 가고 있는데요. 우리 엄마가 선택에서 일을 하시기 때문에 지금 선택으로 가고 있습니다. 오늘 저녁은 무조건 찍을 거예요. 지금 엄마도 없는 상태고 아무도 없이 저 혼자 버스를 타러 가는 길인데, 어쨌든 그러면 바로 가보도록 하죠. 그럼 버스 안에서 찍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가보도록 하죠. 네, 도착을 했어요. 제가 그때 자막으로 인사를 드렸는데, 제가 왜 자막으로 인사를 드렸냐면 거기 버스 제가 위층 올라가서 배경을 좀 보여드리려 했는데 사람이 진짜 너무 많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솔직히 좀 그거 해가지고 좀 배려하는 마음으로서 그냥 말은 안 하고 찍었습니다. 지금 저희가 선택을 도착을 했어요. 그럼 보여드릴게요. 자, 버스가 일로 오게 돼 있어요. 버스가 일로 오고 차들은 일로 옵니다. 택시 같은 것들. 그 다음에 여기에는 이렇게 딱 이거 회사만 다닐 수 있는 데가 있고, 그다음에 이렇게 있어요. 그 다음에 잠시만요. 그리고 여기에 올라가는, 여기 가는 문이 있긴 해요. 그럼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렇게 풍경이 돼 있어요. 이렇게 들어가면은 뭐 다른 것도 많이 있으니까 그거는 <laughs> 직접 와서 구경하세요. 오늘 음식을 뭐 먹을 건지는 한번 맞춰보세요. 댓글로 지금 상황을 좀 멈추시고 그 다음에 댓글로 적고 그 다음에 다시 봐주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바로 가보도록 하죠. 뿅! 안녕하세요, 준섭입니다. 밥 먹으러 저녁을 가기 전에 지금 또 멀라이언에 왔어요. 지금은 벌써 한 5번째, 4번째인 것 같아요. 근데 오늘은 저번보단 사람이 좀 많네요. 그때는 진짜 사람 진짜 없었는데. 배경을 보여드릴게요. 라이언과 플라이어까지. 네, 안녕하세요. 준섭입니다.
안녕하세요. 준섭이 엄마입니다.
오늘 제가 뭘 먹는지 멈추고 잠깐 그걸 해보라고 했죠? 댓글로 남겨달라고 했죠? 그러면 바로 보여줄게요. 입니다. 치킨이에요.
예.
치킨을 맞추신 분은 그걸 댓글로 제가 맞아요 라고 써주세요. 그거 조작이 안 됩니다. 어쨌든 저 그럼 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건 할 때는 얘기해줘요.
이거는 매운 거, 이거는 매운 거, 이건 안 매운 거예요.
먼저
먼저 이것부터 먹어보겠습니다.
안 매운 거부터 드셔.
매운 건 엄마가, 안 매운 건 제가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역시 치킨이네요. 맛있습니다. <laughs>
매운 것도 한번 먹어봐 주세요.
매운 거 엄마가 먹어줘.
얼마나 매운지 한번 먹어봐요.
잠시만요.
양념치킨 정도 맛일 것 같아요.
저는 여기가 좀 놔두고.
어때요? 많이 매워요?
이건 좀 매워요.
자, 그러면 이렇게 여기에 무도 있으니까 무도 먹으면 되고요. 콜라 마시고 엄마는 맥주 마시고, 자, 짠 한번 합시다.
엄마는 맥주는
자, 그러면 맛있게 드세요.
맛있게 드세요.
그러면 이번 채널은 종료하겠습니다. 엄마,
안녕.
안녕.